전주시 의회 뉴스 1강 교환 기자 전북 전주시 의회 한승진 의원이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하다 경찰에 적발돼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다. 전북 전주 완산 경찰서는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전주시 의회 한승진 의원을 불구속 입건했다고 19일 밝혔다. 한 의원은 지난 7일 오후 10시께 전주시 완산구 삼천동 한 도로에서 술을 마시고 자신의 차를 운전한 혐의를 받고 있다. 경찰 등에 따르면 당시 술에 취해 운전대를 잡은 한 의원은 도로 위에 차를 세워두고 잠이 들었던 것으로 전해졌다. 이를 수상히 여긴 한 시민이 한 의원 차량의 운전석 창문을 두드렸다. 이에 깜짝 놀란 한 의원이 차량을 급하게 출발시키다. 앞에 주차된 다른 차량을 들이받는 사고를 낸 것으로 전해졌다. 사고 당시 한 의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치였던 것으로 조사됐다. 경찰 관계자는 해당 의원을 불러 조사를 마쳤다며 조만간 사건을 검찰에 송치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한편 비례대표인 한 의원은 2018년 전주시 의회에 입성할 당시 만 26세로 전북지방선거 최연소 당선 기록을 갖고 있다.